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너무 웃긴데? 아니, 너무 웃긴데 이게?
이게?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스콰입니다. <laughs>
스콰가, 와이. <laughs> 스콰가, 여기 지금 작업실인데요. 여기 스콰랑 이번에 음악의 신이 되신 우지입니다.
<laughs> 아,
야, <laughs> 우지다.
어떻게 볼까?
안녕하세요. 나 지금 약간 조명이 아니 괜찮아.
너무 파래?
나 이 화면 아예 처음 봐요.
그냥
인스타 라이브 아예 이 화면을 처음 봤어.
<laughs> 근데 내 인스타그램에는 영어로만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우선 여기는 음악의 신이 되어서 돌아오신 우지고요. 여기는 그냥 신인 스콰입니다.
아니,
네, 오늘 이제 그 곡 작업을 하다가 우지가 제가 쓴 곡들 쭉 들어주려고 왔어요.
피드백을.
피드백을 아주 알차게.
다들 잘하는 사람들.
<laughs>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두리번 <laughs> 두리번 두리번.
그냥 앉아 있어도 돼. 아, 라이브를 안 해? 많이?
아, 우리는 위버스 라이브. 위버스 라이브. 그러니까 인스타 라이브를 한 번도 안 해보니까.
아, 인스타 안 하고? 아, 근데 우리도 위버스야, 이제. 우리도 이제 그래서 위버스 진짜 많이 하거든. 위버스로 킬 걸 그랬나? 근데, 이게 나는 팀 걸로만 해가지고.
아이,
뭐 맞아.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이제 저랑 스콰가 만든 곡들 쭉 들려줬었는데, 사실 너무 좋은 피드백 해줘가지고 뭔가 좀 자신감이 많이 올라왔어.
감사합니다.
네.
좋은 얘기를 너무 많이 해주셔서.
서로 작곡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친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음악의 신도 진짜 그 데모부터 들어봤었었는데 진짜 어떻게 해야 저런 음악을 만들지라는 생각했었거든요. 진짜 너무 대단한
몰라. <laughs>
우리 범주 형님과 <laughs> 진짜 대단해. 특히 아무튼 뭐 제 곡 들어보셨을 땐 어떠셨어요?
<laughs> 오히려 말을 좀 아껴야 돼.
<laughs> 아, 그래요?
오히려.
아, 맞아, 맞아요.
아, 이게 약간 no spoiler?
그렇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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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실 우리 팀 같은 경우는 뭔가 스포를 진짜 많이 하는 편이라고 생각하거든, 난. 보통 스포 많이 해, 팀에서.
하는 애들이 있어요.
아, 필요하지.
네.
스포 꼭 해야지. 약간 나도 원래 그런 스포 멤버가 되어야지 했는데 약간 하면 할수록 좀 수그러들었어.
우린 벌금이 있어. 스포.
진짜로?
네. 3억.
어?
<laughs> 애들이 입이 너무 항상 뭐냐 열려 있어가지고 우리끼리 그냥 장난식으로 웃자고 웃자고
What the?
어,
하는 소리.
반드시 해야겠네.
아니 근데 오늘 사실 솔직하게 말하자면 음악 들려주면서 아, 만약 나중에 우지 음악 받아서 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 사실 좀 했어.
어,
맞아.
약간 하고 싶은 스타일이야. 너무 필요해.
음.
아, 언제나 멋있는 건 언제든지.
잘가 스콰야.
<laughs> 뭐야, 나 왜?
<laughs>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할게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본 거라 사실 다들 스콰도 그렇고 진짜 제가 이번에 활동이 끝났지만 바로 또 다음 <laughs> 활동을 시작하시는
응. 저 시작.
음,
<laughs> 팩체크 챌린지 찍어야지.
저 시작. 오, 하면 하죠.
찍어야지. 약간 와, 나 진짜 사적으로 아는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비싸지.
그니까 뭔가 완전 사적으로는 처음 찍어보는 챌린지라서.
음,
우지 북한 C라고 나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나 다른 사람 라이브에 나온 거 처음이야.
진짜로?
네.
최초네?
그렇지 않나? 어, 그런 거 같은데.
요, 나 좀 영광인데?
나올 때까지.
오,
<laughs> 아무튼 오늘 저 같은 경우는 뭔가 좀 굉장히 데뷔 8년 차에 뭔가 이제 좀 색다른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는 것만 같아서 재밌네요. 네.
8년도.
이제 거의 그렇게 되지. 인도네시아로 가자. <laughs> 감사합니다. 아빠 가발. 어떻게 여러분들도 잘 주무시고 또 음악의 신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태용이 형 음악 많이 사랑해요.
<laughs> 제 인스타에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네, 시즈니도 잘 주무시고 캐럿님들도 잘 주무시고 네, 안녕히 계세요.
스위트.